저기요?
네?
이게 바로 제 평소 걸음걸이 속도입니다.
네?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다들 이 정도 걷지 않아?
나도 걸을 수 있어요.
<laughs>
어! 어!
너무 빨라요!
저요? 게임할 겁니다. 여기 딱 출발선에 서서 달립니다. 신속이 151이 붙어 있습니다. 저기 정확하게 멈췄으면 승리입니다.
아,
네, 꾸몽님이 위치하고 있는 지금 거기, 여기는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점수. 그리고 밖에 나가면 당연히 빵점이고요. 그냥 들어갈 때 순서 1, 2, 3점입니다.
저기요.
네?
10점 합시다. 10점 이거.
버튼? 버튼에?
꾸몽처럼 딱 밟았다 저렇게. 10점 합시다. 10점.
아, 오케이, 오케이. 10점.
1번 선수 구멍.
1번 선수 꾸몽.
우후.
과연 꾸몽.
삑, 삑, 삑.
삐 삐. <laughs>
<laughs> 어디까지 간 거야?
꾸몽 요, 아, 마블 이러면 빵점인가요?
아, 저거는 한 마이너스 5점 줍시다.
빵점이죠.
저거는.
아, 마이너스 5점 줘야 됩니까?
아, 뭐야, 왜 마이너스 5점이야.
아,
와, 5점.
와, 와.
지금부터 하도록 하죠. 꾸몽이 다시 하시죠.
아, 예, 꾸몽이 다시 해주세요. 예.
아, 진짜요?
예.
아, 잠시만요.
아이, 아이!
<laughs>
아, 뭐 하세요?
아유, 잠시만요. 아유,
아, 뭐 하는 거야? 다
아이!
아유.
부수고 가네.
<laughs>
아니, 다 부수고 가.
아! 자, 다시 1번 타자 꾸몽.
그럼 다시 삐, 삐,
삐,
3, 2, 1,
삐.
삐, 삐.
go.
오!
오, 뭐야?
어디 뭐야?
아, 뭐야? 괜히 기회 줬어.
아까 마이너스 5점 하고 3점 먹었으니까 마이너스 2점이죠?
<laughs>
아니, 왜 아까 거 아니라며!
예? 아니, 한 번 더 하라고 했지.
아까 거 아니라며!
아까 아니라고는 안 했어.
아, 그런가? 그럼 뭐야, 몇 점이야?
아, 마이너스 3점이네요.
아,
마이너스 3점 꾸몽.
아.
아, 씨. 아,
자, 두 번째
<laughs>
아, 씨.
마플 두 번 하세요.
아, 이게 뭐야.
<laughs> 띠.
자, 갑니다. 예!
야, 이거는 마이너스 200점.
저 이거 몇 점이에요? 이거 몇 점이다?
이거는 빵점. 내가 표시해놓은 거 밖으로 나왔잖아.
아, 됐고요.
이건 외장이잖아.
이거 마이너스 20점.
아, 꼬우님 갑자기 추가하시면 안 되죠, 이거. 예?
이거 10점, 15점, 20점 하죠.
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0점이요?
자, 마이너스 20점 마플.
네.
야, 버튼 밟아도 못 이겨.
자, 다시 갑니다.
<laughs> 버튼 밟아도 마이너스 10점이야.
땡.
마이너스 5점입니다.
자, <laughs> 마플 마이너스
<laughs>
뭐야?
35점.
벌써 왔구나.
좋아. 이게 마이너스가, 저 마이너스 점수가 높을수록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네? 갑자기요? 자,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
삐. 아.
빡쳐.
<laughs> 진짜 빵점.
빵점에도 이기겠는데 이거? 어? 개꿀잼 몰칸가?
어? 야, 빵점에도 이기는 거 아니야?
빵점에도 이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출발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냥 달리다 멈추면 되는 거 아닌가요? 와, 이겼다!
<laughs> 그렇게. 우와.
<laughs> 이겼다!
<laughs>
야!
일단 제가 마이너스 점수가 제일 높음으로 제가 치킨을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 사 먹으세요. 예, 사 먹으면 되겠네요.
네.
예.
너무 점수가. <laughs> 자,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3점, 마이너스 5점, 마이너스 10점, 마이너스 15점, 마이너스 20점, 마이너스 30점, 마이너스 50점, 마이너스 100점, 마이너스 500점, 마이너스 1000점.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이거는 그거야. 추가 점수 줘야 돼. 50점.
추가 점수 에메랄드?
아, 근데 마플님
<laughs>
아, 예.
그러면 한 중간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쯤에?
네. 네? 아, 500점으로 합시다 그러면.
뭐가 자꾸 추가되는데?
됐다. 됐다. 엄청난 엄청난 게임이에요. 이거 갓게임입니다 이거.
자, 합시다.
예?
누구 먼저 할래요?
자, 꾸몽님 먼저 하시죠.
아, 꾸몽이 먼저 두 번! 또 두 번 하십시오.
이거 제가 생각해봤는데 빵점 빵점 나와도 이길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돼요.
<laughs>
전략 좋습니다.
삐,
자.
삐, 삐, 삐.
삐, 삐.
<laughs> 잠깐, 자, 몇 점?
<laughs> 좋아요.
자, 마이너스 15점.
마이너스 15점.
한 번 더.
어! 야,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마이너스 15점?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맞지. 나쁘지 않지, 그 정도는.
두 번째 갑니다.
네.
빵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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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이너스 15점이다.
아, 다음 제가 할게요.
와.
자, 꾸몽 마이너스 15점. 마플.
예. 예. 네, 한 판 끝났고요. 네, 두 판 끝났습니다.
<laughs> 야!
네?
아니요, 안 오셨는데요?
자, 마플.
아, 안 오셨는데?
아, 왜? 두 번 다 뛰었어, 방금.
이거.
나 빵점이야. 나 빵점.
아,
아니. 아, 저 갑니다. 빵점.
예. 예.
동점은 만들 수 없다. 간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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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 삐, 삐.
아!
<laughs> 이제 마이너스 3점.
마이너스 3점.
아니, 3점 뒤에 있어. 3점 뒤에 있어.
괜히 했다. 나도 멈출걸. 갑니다.
이게 빵점이 현명했다니까, 이게.
다시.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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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저 여기 500점, 500점.
제가 1등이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꾸몽 꼴등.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래도 내가 꼴등이네.
<laughs>
아, 나 진짜.
아, 1등 했다, 1등. <laughs>
뭐야, 빵점이다. 1등이 어딨어?
아, 빵점 1등.
빵점으로 1등. 아.
아.